안녕하세요. 건설산업 현장에서 쓸 수 있는 환경안전 교육자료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우선 글은 무료 버전인 GPT 삼 점 오에서 써보겠습니다. 건설 현장의 안전수칙 알려줘. 장비 착용하고 교육도 받고 작업장 확보하고 응급 대비도 하고 규정 준수하고 이런 것들이 필요하다라고 해주네요. 안전장비에 대해서 좀 더 물어보겠습니다. 우선 안전장비 목록 정도 받아보고요. 헬멧, 안전경, 호흡보조, 안전화, 장갑, 청취보호, 귀마개 같은 거겠죠? 안전벨트, 안전조끼 이렇게 다양하게 있네요. 주요 안전장비 다섯 개에 대해서 이름, 착용 방법, 미착용 시 사고 사례 알려줘. 표로 만들어 보겠습니다. 일단 호흡 보조 장비는 한번 빼볼게요. 만들어진 표에서 특정 아이템만 제외하거나 또는 아래쪽에 다른 아이템을 추가하거나 이런 것도 편하게 변형을 해서 사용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GPT 삼 점 오로 할 수 있는 건 이렇게 글로 쓰는 이 정도고요. 이번에는 GPT 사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GPT 사로 바꿨고요. 아까 받아왔던 내용을 표로 먼저 정리를 시켜봅니다. 자, 거의 똑같이 이렇게 나오죠. GPT 사라서 확실히 느려진 걸 느낄 수 있습니다. 속도는 느려졌지만 단어 선택이나 문장의 깔끔함 이런 거는 훨씬 좋아졌겠죠. GPT 사의 능력을 활용하기 위해서 이미지를 한번 그려보겠습니다. 이미지를 그리기 위한 프롬프트를 먼저 만들어 볼게요. 달리 쓰리에게 제공할 이미지 프롬프트를 영어로 만들겠습니다. 한글로도 말을 잘 알아듣고 그림을 잘 그려주지만 아무래도 영어를 주면 저의 그림 의도를 조금 더 잘 이해하고 그려줄 것 같아서 프롬프트도 영어로 요구하는 거고요. 어차피 프롬프트 제가 만드는 게 아니고 지피티 포가 만들어주는 거기 때문에 한글로 시키나 영어로 시키나 제 입장에서는 똑같으니까 더 잘 그릴 것 같은 영어로 시킵니다. 그런데 지금 한 줄로 다 준 걸로 봐서 이 안전장비 네 개를 다 넣은 것 같아요. 한 장면에. 어, 제 말을 잘 못 알아들었네요. 왜냐하면 제가 설명을 좀 헷갈리게 한 것 같아요. 말을 바꿔서 이 안전장비 네 개를 각각 그릴 거야. 달리 쓰리에 입력할 이미지 프롬프트 네 개를 각각 영어로 만들어줘. 네, 일 번 헬멧, 이 번 고글, 삼 번 슈즈, 사 번 글러브 이렇게 잘 만들어줬습니다. 읽어보진 않았지만 잘 써줬을 거라고 믿고 그려보겠습니다. 이미지를 네 장을 요구했기 때문에 시간이 조금 걸리겠죠. 기다려 보겠습니다. 음, 뭔가 실사 이미지를 원했었는데 조금 다른 게 나왔네요. 약간 이모티콘에 가까운 그런 그림이 나왔습니다. 뭐 안전교육 자료에서는 좀 시인성 좋게 활용할 만하죠. 딱 봐도 안전 헬멧처럼 생기기는 해서 교육 자료에 활용은 할 수 있겠습니다. 안전화도 좀 귀엽게 그려줬네요. 다운받아 보면은 피엔지 파일입니다. 사람 손가락도 잘 못 그리는데 글러브에 있는 손가락 개수도 잘 못 그리네요. 시간이 된다면 좀 다시 그릴 필요가 있겠습니다. 챗지피티 포는 data analysis 기능을 이용해서 파일을 생성할 수 있는 능력도 있죠. 교육 자료를 파워포인트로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이 내용들을 종합해서 파워포인트 자료 만들자. 환경안전 교육 자료야. 네 장을 만든다. 각 한 장에 안전장비 한 개씩 내용을 덮는다. 왼쪽에 안전장비 이미지 배치한다. 오른쪽에 안전장비에 대한 설명, 우리가 만들어 놓은 게 이름, 착용 방법, 미착용 시 발생할 수 있는 사고 사례, 이 내용을 넣어 주겠습니다. 자, 과연 파워포인트를 잘 만들어 줄까요? 이런 식으로 <laughs> 자료를 만드시라고 저한테 설명만 해주고 있네요. 어? 그리고는 다시 일을 하기 시작했습니다. 자기가 만들 건가 봅니다. 이런 디테일들을 모아서 파워포인트 프리젠테이션에 넣어 보겠다. 시간이 좀 걸린다 했네요. 기다려 보겠습니다. 제가 몇 번 해봤을 때는 한 번에 된 경우보다는 실패하는 경우가 훨씬 많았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실패를 해요. 왜냐면 달리로 처음에 그릴 때 요 그림 있죠, 네 장. 요게 웹피라고 해서 인터넷 사이트에서 보여줄 수 있는 그림이고요. 이거를 다운받으면 피엔지 파일로 와 있고, 피엔지 파일은 파워포인트에 드래그해서 넣으면 삽입이 되거든요. 근데 이 웹피 파일은 그런 식으로 파워포인트에 들어가질 않아요. 그거를 지피티 포가 파워포인트 파일을 만들어서 집어넣어 주는 걸 힘들어 하더라고요. 파워포인트에 집어넣을 수 있는 다른 포맷으로 바꾸겠다, 이런 시도를 하고 이번에는 굉장히 빠르게 성공을 했네요. 성공적으로 만들었습니다. 여기서 다운로드 하세요, 이렇게 제시해 줬네요. 저번에 해봤을 때는 에러가 열 번이 뜰 때도 있고요. 결국은 포기할 때도 있습니다. 하지만 신기한 거는 에러가 뜰 때마다 자기가 나름 원인 분석도 하고 대책도 세워서, 아, 그러면 내가 이거를 피엔지 파일로 변환을 먼저 한 다음에 그걸 넣어서 파워포인트 만들어 볼게요, 이런 식의 시도를 아주 여러 번 합니다. 이번에는 다행히 잘 되었고요. 기대가 되네요. 다운로드 해봅니다. 파워포인트 형식으로 잘 나왔죠? 열어봅니다. 이렇게 나왔네요. 일 번에 헬멧, 이 얘기는 왜 있죠? 빈 페이지 헬멧이 있고요. 두 번째 헬멧, 어, 타이틀은 잘 잡아줬습니다. 이미지 왼쪽에 넣는 거 성공했고요. 오른쪽에 이름, 착용 방법, 착용 안 했을 때 잠재적인 사고 사례 이런 것까지 내용은 다 넣어줬는데 아, 좀 아쉽죠? 예쁘지는 않네요. 하다못해 요 정도만 해줬어도 좀 나을 것 같은데 오른쪽을 표 형식으로 넣어줬으면 더 좋았을 테고요. 그런 디자인의 퀄리티 이런 것까지는 기대할 수 없는데 내용을 이렇게 지정을 한 위치대로 배치를 해주는 이 정도는 잘 해주고 있습니다. 고글에 대해서도 이렇게 작성을 해줬고요. 신발에 대해서, 글러브에 대해서도 해줬습니다. 이렇게 잘 만들어줬습니다. 어떤가요? 챗지피티를 이용해서 글을 썼고요. 뭐 안전장비의 이름이라든가 착용 방법, 잠재적인 문제, 추가적으로 얼마든지 여러 가지 글을 쓸 수 있겠죠. 그리고 유료 기능인 지피티 포를 이용해서 어, 이미지도 이렇게 그렸고, 이거를 실사 느낌으로 그려달라, 사이즈를 어느 정도로 해달라, 가로로 세로로 해달라, 이런 것들은 저희가 말을 하는 이 프롬프트를 바꾸면 다 조정을 할 수 있는 것들이기 때문에 원하는 느낌대로 이미지도 바꾸고 우측에 어떤 내용을 표현할 것인가 이런 것들도 바꾸고, 이 모든 과정을 지피티와의 대화를 통해서 쉽고 빠르게 안전교육 자료를 만들 수 있고요. 저는 편의상 네 가지만 시켰지만 예를 들면 안전장비 오십 가지 이런 거에 대해서 작성을 하더라도 지피티가 작동하는 시간만 조금 더 오래 걸릴 뿐이지 시켜놓고 커피 한잔 하고 오면 다 만들어져 있을 테니까요. 자, 이렇게 오늘은 환경안전교육 자료를 만드는 방법을 알아봤습니다.